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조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여러분들께 또 오랜만에 꿀팁 몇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이 꿀팁이라는 것들이 이미 스타레일을 오랫동안 즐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 저게 뭐야, 내가 다 아는 건데 라고 얘기할 수 있으시겠지만 혹시 아직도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영상을 봐주시고 아, 저거 내가 아는 거야 그러면은 반갑게 아, 나는 그럼 스타레일을 야무지게 즐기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몰랐던 정보가 있다면은 앞으로 이 꿀팁들을 쓰시면서 스타레일을 더 재미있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꿀팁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께서 경류 때문에 조금 많이 이제 쓰시고 있는 비술 관련된 겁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스타레일에는 좀 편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소모품에 관련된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비술이 한 칸이 있죠. 자, 요거를 제가 써보겠습니다. 땅 쓰고 나서 그럼 비술이 없죠. 자, 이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비술 게이지를 다시 채우려면 이제 B키를 눌러가지고 자, 소모품 탭에 들어가서 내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소모품에서 비술을 채워주는 이거를 클릭해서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0개로 비어있을 때 그냥 또 한번 비술키를 눌러주세요. 한번 이 키를 딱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에서 골라서 바로 드시면 회복이 됩니다. 이거는 연속으로도 먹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칸을 다 비웠죠. 이 상태에서 여기서 연속으로 두 번 먹어서 네 칸을 이렇게 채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경류 비술 혹은 뭐 다른 친구들 비술을 위해서 비술 포인트를 쫙 쓰고 다니다가 아, 내가 비술이 좀 부족한데 했을 때 굳이 귀찮게 B키를 누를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바로 써서 먹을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제 유튜브를 계속 봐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술이 필요 없이 바로 안대를 벗길 수 있으시겠죠. 뭐 이거 어떻게 벗기는지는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굳이 다시 한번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러고 다니면 되니까 여러분의 비술 포인트 소중한 거니까 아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팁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예쁜 경류랑 알아보는 두 번째 꿀팁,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그냥 은근히 근근히 쓸 수 있는 그런 팁입니다. 바로 shortcut 팔레트인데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방을 연다 그러면 알파벳 B키를 눌러서 단축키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픽업을 한다 그러면 F3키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이런 것들이 shortcut 팔레트라는 걸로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탭키인데요. 탭키를 누르면 화면 가운데 이렇게 뜨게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메뉴를 눌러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B키를 눌러서 가방을 들어갔는데 그냥 내가 이동하다가 탭키 오른쪽 해서 놓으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이거를 또 편안하게 좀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고정되어 있는 기능이 아니고 여러분께서 편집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ESC키를 눌러서 오른쪽에는 톱니바퀴 모양 설정 들어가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들어가 주시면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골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막 합성 같은 경우에 아니면 의뢰 같은 경우에 우리가 하려면 ESC키를 눌러가지고 핸드폰을 켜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근데 난 기본적으로 파티 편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축키 T키를 눌러서 들어가고, 캐릭터는 C키를 누르고, 뭐 워프는 F3키 누르고, 나는 배낭 같은 경우에는 B키 눌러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단축키로 알아서 들어가는 것들은 그냥 빼주는 겁니다. 세 개 빼주고, 예를 들어서 아, 나 합성 같은 경우에 좀 귀찮았던 것 같아. 위로 놔주고, 나 의뢰 같은 경우에 좀 귀찮았어. 여기로 놔주고, 그리고 상점 같은 경우는 아니면 뭐 문자 메시지 이런 거 ESC키 눌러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상점을 넣겠어. 그래서 저장을 눌러주시고, 4개 슬롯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본은 8개니까 이렇게 두고 저장해 주신 다음에 나와서 탭키를 누르면 내가 만든 대로 변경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 합성할 거 있는데, 그럼 우리가 원래 ESC 눌러가지고 여기서 합성 눌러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냥 탭 12시 하면 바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쇼컷 팔레트도 알아두면 좋은 기능이니까 편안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력 알아보는 꿀팁 세 번째는 바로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들께서 소모품 혹은 운이 좋으면 행적재료도 얻을 수 있는 주간 가챠 패키지입니다. 자, 주간 가챠 패키지라고 말은 했지만 사실 크레딧으로 사는 거고요. 이곳의 위치는 선주 나부의 구름나루에서 중앙에 있는 곳으로 텔레포트 하셔가지고 왼쪽에 있는 NPC에게 오면 됩니다. 이 NPC 이름이 이제 모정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한테 와서 말을 걸면 이렇게 상점이 있고요. 이 상점에서 이 보라색 그리고 파란색 우편물을 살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게 조금 잡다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크레딧이 비싸긴 하지만 이 보라색을 추천을 드리고요. 요거 사셔가지고 업적 깨졌네. 요거 사셔가지고 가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운이 좋으면 좋은 게 나올 수 있습니다. 세 개를 딱 열어가지고 운 나쁘면 좀 이렇게 먹거리만 나올 수도 있지만, 하지만 또 이렇게 어떤 유물 파편도 나올 수도 있고 보라색 행적재료가 나올 수도 있죠. 보라색 행적재료 하나 먹으면은 거의 개척력 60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좀 이득을 볼 수도 있다. 그래서 매주 한 번씩 오셔가지고 여기서 구매하시는 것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경력 알아보는 그 다음 꿀팁은 바로 소모품 관련된 건데요. 사실 우리가 소모품은 그다지 많이 쓰지 않잖아요. 물론 뭐 데미지 뻥튀기를 위해서라든가 아니면 약간의 편의성을 위해서 여기 있는 소모품을 10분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이 비술 채우는 소모품 말고는 그다지 많이 쓰지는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은근히 좀 사놓고 쓰면은 괜찮은 소모품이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바로 이 자동 목인장입니다. 내용을 보면 다음번 전투에서 자동 전투 상태에 진입하며 해제할 수 없다. 즉 어차피 우리가 오토를 많이 돌리잖아요. 근데 이 목인장은 이제 오토 전투에 들어갔을 때 아군의 피해를 45%를 증가시켜줍니다. 물론 이제 한 전투, 큰 그 한 묶음의 전투에서만 발휘가 되고요. 연속으로 전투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그 연속 전투에 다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행적을 캐러 갔을 때 6번 전투를 묶어서 돌리잖아요. 그럼 그냥 제일 첫 번째 한 전투만 진행이 되고, 예를 들어서 뭐 펜틸리아를 들어가셔가지고 3회 연속을 펜틸리아를 돈다고 해도 첫 번째 펜틸리아 전투에만 적용이 되는 그런 아이템이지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오토 사냥을 할 때 조금 더 파티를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내가 약간 스펙이 좀 약해, 뭔가 뭐 펜틸리아 이런 거 오토를 돌리는데 자꾸 뭔가 좀 터지는 것 같고 내가 뭔가 데미지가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이 자동 목인장을 쓰시면 되는데, 이 자동 목인장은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NPC를 통해 구매하거나 아니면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구매하시는 방법은 선주 나부에 있는 금조각상 거리에 이쪽에 3시 쪽에 있는 경계의 다수로 텔레포트 해주시고요. 바로 옆에 있는 연연이라는 바로 이 NPC에게 말을 걸어주시면 이 NPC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딧으로 5200 크레딧으로 살 수가 있고요. 뭐 살 수 있는 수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하나씩 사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여러분들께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드는 레시피는 어디에 있느냐? 아까 우리가 구매했던 연연이라는 NPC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에 곽새찌라는 밀수업자 NPC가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요. 레시피 자동 목인장이라고 있는데 이제 8만 코인이 필요하죠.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여기 금조각상 거리 이벤트나 뭐 퀘스트를 하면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 모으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 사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거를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해서 이제 배우면 저 NPC한테 크레딧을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재료를 한번 그냥 봐볼까요? 자, 자동 목인장 요렇게 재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마 이제 뭐 토벌런 뛰시는 분들은 앞에 건 좀 있으실 거고 이 뒤에 게 조금 없으실 건데, 요런 거는 또 필요하면 또 NPC에게 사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자동 목인장을 써봤는데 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자동 목인장 만드시거나 혹은 사셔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이미 많은 분들께서 좀 아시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여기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전투 관련된 옵션들을 좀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게 업데이트가 좀 됐는데 아직 안 쓰시는 분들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요 자동 전투 지속 사용 요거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들어갈 때마다 전투를 할 때마다 매번 자동 전투를 계속 바꿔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생방송 하다가 좀 알게 된 건데, 이거를 자동 전투 지속 사용을 예로 바꿔놓으시면 그냥 전투가 들어갔을 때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오토로 사냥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예로 바꿔 놓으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필살기 같은 거 전투에서 자동으로 필살기를 쓰는 거 좀 불편하다. 예를 들어서 뭐 경류 같은 경우에 나는 전백 상태 넘어가고 나서 필살기를 쓰고 싶은데 얘네가 그냥 필살기만 차면 그냥 무지성으로 써버리니까 너무 싫다. 필살기는 내가 컨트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수동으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해놓으면 알아서 그냥 필살기가 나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진짜 오토 전투가 되는 거고요. 이걸 수동으로 해놓으시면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애들이. 다만 이제 수동으로 해놓으면은 안 써요. 제가 눌러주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전투에 내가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마디로 얘네가 전투 스킬이랑 평타는 치는데 필살기만 안 쓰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나는 풀 오토로 돌리겠어 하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두시고, 내가 컨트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수동으로 바꿔서 쓰실 수 있습니다. 이 행동 수치 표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전투를 하실 때 이제 왼쪽에 주르륵 주르륵 턴이 움직이잖아요. 그걸 이제 숫자가 보이게 하는 건데, 사실 그 숫자까지 계산하면서 행동력을 막 디테일하게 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필요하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 굳이 표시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뭔가 좀 게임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 뭔가 좀 내가 좀 행동 수치를 보면서 컨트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표시를 해놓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전투 중 눈 보호 모드 사용 같은 경우에는 이게 JERE 때문에 나온 거예요. JERE 궁이 많이 번쩍번쩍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눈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JERE 쓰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은 이거 ON으로, 그러니까 off가 켜지는 게 아닙니다. ON으로 하셔야 JERE 궁이 덜 눈부셔요. 왜냐면 눈 보호 모드를 사용하겠다는 거니까 ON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뭐 눈 아프다고 많이 안 느껴가지고 저는 off로 놓고 하는데, 이걸 ON으로 하시면 뭐 JERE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좀 눈에 좀 과다한 피로를 줄 수 있는 좀 번쩍이는 이펙트가 좀 줄어듭니다. 근데 저는 게임 자체의 모든 이펙트를 그냥 제대로 그냥 보는 걸 좋아해서 off로 해놨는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눈이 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이거 ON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스타레일을 즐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삶의 질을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는 그런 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 이 팁들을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면, 아, 나는 스타레일을 정말 야무지게 잘 즐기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만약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오늘부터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스타레일을 즐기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제 채널을 멤버십으로 후원해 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재밌는 영상과 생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